<clears throat> 예, 선물장 아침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갭 상승 이후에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죠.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고, 뭐 트럼프가 또 타코다, 트럼프 타코다 해가지고 또 한 발 물러서는 제스처가 나오면서 <clears throat> 발언이 나오면서 여기 하락분을 대부분을 다시 상승으로 <clears throat> 만회했습니다. 만회했고 <clears throat> 여기죠. 여기서 매수한 이후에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하면서 오일선 부근에서 약간 이제 오일선 부근에서 약간 하락이 나왔어요. 하락이 나왔다가 여기서 여기 요 라인이죠. 요 라인에서 지지를 했습니다. 이 라인에서 지지를 했고, 이 라인이 이제 뭐 지금 일, 일봉상으로는 어 라인으로, 라인으로 이제 잡히지는 않는데, 일단 어제 이 라인에서 강하게 지지를 했습니다. 강하게 지지를 했고, <clears throat> 어제 장중에 이제 그 혼조세라고 제가 얘기했었죠. 혼조세고 여기서 이제 바닥을 다질 때 매수로 한번 진입을 해보자 하고 나서 마감을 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계속 상승하고 있고, 지금 십삼 부분까지 왔는데 갭 상승이죠. 갭 상승이기 때문에 여기서 터치하고 약간 하락을 하고, 하락을 했었어요. 하락을 했었고, 지금은 일단은 이 추세를, 이 하락 추세를 지금 다시 상승 추세로 돌릴 수 있을 것인지가 중요하겠죠. 지금 이 하락 추세를 상승 추세로 이렇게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가 중요할 것 같고, 지금 뭐 금리 인하도 또, 어, 금리도 계속 인하할 지금 예정이고, 일단 미중 관세 부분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게 불-, 다시 불거질지 아니면, 어, 자, 잘 협상이 되면서, 어, 관세 문제가 이제 조금 완화가 될지, 그 부분이 그 변수밖에 없, 없죠. 지금은 반도체, 반도체도 업황이 좋고, 에이아이 반도체, 예, 그쪽도 아직도 업황이 좋고 내년까지도 좋게 보고 있고 그런 상황이지만은 이 관세 문제가 있죠. 관세 문제와 이제 금리, 물가 문제, 그 두 가지, 세 가지가 중요하겠죠. 이제 그 세 가지만 잘 대응을 한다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한번 끊어줬었는데 이 끊어준 자리가 이제 에스앤피 로 보면 여기죠. 오일선, 이십선 터치하고 빠지고 있었거든요. 이건 빠졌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어주고 여기서 지금 다시 살리고 있어요. 예, 끊어주고 하락을 좀 했다가 이 추세에서, 이 추세에서 지금 살리고 있는데, 일단 시간 외에 프리마켓이기 때문에 프리마켓이기 때문에 이제 뭐 큰 변동성은 없죠. 예, 여기서 이제 저항대가 오면은 프리마켓에서는 저항을 좀 잘 받고, 네, 또 여기서 하락하면 어제 종가, 예, 뭐 캔들 하단 상단에서 오늘 이제 시가죠. 오늘 시가에서도 지지받을 수도 있고요. 네, 지금 여기서 한번 강하게 반등이 나와서 한번 끊어주고 지켜보고 대응을 하자. 예, 그렇게 했죠. 여기서 또 갭 상승을 했는데, 어, 갭 상승한 이후에 또 갭을 또 메우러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 네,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지금은 일단 한번 지켜보고, 어, 본장까지 만약에 갭을 다 하락을 한다면, 여기까지 온다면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을 잡아 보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 라인이죠. 이십선을 상승 돌파를 어제 했기 때문에 이제 이십선이 또 지지 라인이 되겠죠. 이십선이 지지 라인이 될 것 같고, 이십사, 이십선이 오늘 이제 시가죠. 오늘 시가, 예, 오늘 시가를 잘 지지를 하는지, 만약에 시가를 이탈해 버린다면, 예, 시타를 이탈해 버린다, 이탈해 버린다면, 네, 또 요 라인에서 또 지지가 나올 수도 있을 거고, 일단 지금은 아침에, 오늘은 아침에, 어, 십선 부근까지 급등했기 때문에 잘랐습니다. 여기서 이제 매도 기준가로 일단 빠-, 자르고 청산하고, 청산하고 이제 한번 지켜보고 대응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청산하고 오늘 저항선까지 단기간에 왔기 때문에 여기서 청산하고 나서 이 조정이 갭을 메우러 내려온다면 여기까지, 여기서 한번 다시 바닥을 다지는 거 보고 이 라인을 기준으로 오늘은 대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에서 지지하고 본장에서 십 선까지 돌파를 한다면 다음은 전고점이죠. 네, 전고점이고 밴드 상단까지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상당히 좋은 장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어제 금요일날 하락했던 부분을 모두 다시 만회하는 방향으로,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도 이제 전고점까지 여기까지 상승을 한다는 과정이겠죠. 그러면 다시 반도체주가 급등하는 시나리오로 어, 마이크론도 여기까지 네, 상승하는 걸로 예, 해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은 예, 그렇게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대응을 하고, 네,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기준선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기준선 라인에서 매수를 잘 해야지 중간쯤에 또 가면 또 이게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힘들어지는 것 같고, 항상 지지할 때 이런 라인에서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여기서 매수. 오일선 터치하니까 매도가 나왔죠. 매도 자리가 나왔고, 어제 공방이 심했습니다. 이제 너무 많이 올라서 단기간에 급등했기 때문에 물려있는 분들도 많았겠죠. 물려있는 분들도 많았을 거고, 그래서 그래, 결국은 여기 라인을 지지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어제 여기서 이제 뽑지 보면은 마이크론은 한 십 선 부분까지 빠졌던 거죠. 십 선 부분까지 여기서 한번 지지 라인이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종목에서 지지 라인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제는 종목에서 지지 라인이 나왔던 것 같아요. 특히 마이크론, 애플, 네. 애플도 여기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지 라인 나왔던 것 같아요. 어제는 종목에서, 어, 바닥이 나왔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은 이제 요 갭 상승했는데 요거를 메우고 갈 것인지, 메우고 다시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 이탈할 것인지. 이탈해 버린다면은 여기서 이 라인을 이탈해 버린다면은 또 이제 여기서 바닥을 또 잡아야 되겠죠. 바닥을 또 잡아야 될 것 같고, 과연 오늘 급등하면서 금요일 하락분을 모두 다시 만회할 수 있을지, 아니면 여기서 저항 맞고 십 선, 오일선에서 저항 맞고 다시 빠질지, 네, 그게 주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여기서 한번 저항이 나왔다가 이 추세 라인에서 다시 살리려고 하고 있어요. 예, 더 안 빠지고. 근데 지금 네, 좀 약하죠. 약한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게 여기까지 조정이 안 나온다면 본장에서 이제 봐야 되겠죠. 본장에서. 예, 본장에서, 본장에서도 이제 본장에 대응하는 걸로. 장중에 여기까지 내려온다, 본장 전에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이렇게 했고 나중에 다시 오후에 한번 더 보는, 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가 이십 선을 지지하고 상승, 이십 선을 지지하고 상승, 십 선 부근에서 지금 저항을 받고 있어요. 시간 내에서 예, 상승 중에 있습니다. 상승 중에 있고, 오늘 이게 갭 상승하면서 바로 상승할지, 아니면 갭을 약간 메우고 상승할지, 아니면은 이 저항에서 이십 선을 이탈할지, 이 세 가지 정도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코스피를 보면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죠. 계속 사고 있고, 하이닉스도 여기서 이제 좀 지지하고 있고 더 이상 안 빠지고 있고, 네. 아직도 전체적인 장은 오늘 또 외국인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네, 오후에 어떻게 될 것인지. 여기서 잘 지지하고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네, 여기서 이제 골든이 나왔는데, 골든이 나왔죠. 골든 나온 이후에 장중에 돌파할 수도 있겠죠. 장전에. 장전에 다시 십 선을 돌파하면서 갈 수도 있겠죠. 예, 일단은 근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지켜보고, 오늘의 전략은 요 박스권에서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가지고 대응을 해보는 걸로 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오후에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